나는 결혼을 사랑이라 믿었습니다. 아니, 사랑을 하면 결혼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믿었어요. 그가 좋았고 그의 말투, 걸음걸이, 나를 바라보는 눈빛 하나하나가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망설임 없이 그의 손을 잡았죠. 결혼식 날, 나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세상의 모든 축복을 받은 사람처럼 웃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신랑 복 터졌네. 신부 참 단아하다. 나는 몰랐어요. 그 웃음의 끝에 내가 겪게 될 고요하고 긴 시집살이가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결혼 첫날 밤 시댁에 들어간 나는 그 집안의 공기부터 달랐다는 걸 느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나는 손님이 아닌 이미 가사 인력처럼 대우받고 있었습니다.
새댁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차릴 줄 알아야지. 우리 집 음식은 네 친정 음식이랑 다르다. 내 방식으로 배워야 된다.
어머님, 저도 처음이라.
라는 말은 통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웃으면서도 단호했고 남편은 옆에서 그저 입을 다물었죠. 내가 곤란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볼 때 그는 애써 눈을 피했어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죠. 이 집에서 나는 혼자가 될 수도 있겠구나. 명절은 전쟁이었어요. 다른 가족들이 웃고 담소를 나누는 사이 나는 기름 냄새 가득한 부엌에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첫 해에는 그 모든 수고도 기꺼웠습니다. 가족이 된다는 건 이런 거겠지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하지만 이 년, 삼 년이 지나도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매년 명절이 오면 나는 긴장했고 손이 떨렸어요. 시어머니는 명절이 가까워지면 당연하다는 듯 내게 준비해야 할 것들을 지시했습니다.
떡국용 고기랑 나물은 내가 책임져. 어른들 앞에서는 절은 반듯하게 제대로 해야 해.
그런데 남편은? 그는 소파에 앉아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돌리고 있었고 부엌에서 나와서 말을 걸면
지금 좀 쉬자. 분위기 깨지 말고.
그 한마디로 나는 다시 부엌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이를 낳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산후조리원에서 퇴원한 날부터 시어머니는 나를 쉴 틈 없이 몰아붙였어요.
애 안는 자세가 왜 그래? 젖이 모자란 거 아냐? 우리 때는 너처럼 나약하게 안 살았어.
몸은 아프고 마음은 지쳐가는데 남편은 또 말하네요.
엄마가 널 위해 그러시는 거잖아. 감정적으로 굴지 마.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눈물이 났어요. 나는 그냥 너무 외로웠죠. 하루는 진짜 열이 펄펄 나서 앓아누운 날이 있었어요. 그날 시어머니는 말했어요.
한 집안의 며느리가 아프면 그 집은 흔들려. 제사도 있고 가족 모임도 있는데 아픈 티 내지 마.
남편은 그 말을 듣고도 내 손 한 번 잡지 않았습니다. 그때 처음 이 집에서 나는 인간이 아니라 역할로 존재하고 있다는 걸 절감했죠. 나는 며느리라는 단어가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어요. 며느리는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친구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그저 어머니의 명령을 따르고 남편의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 내가 누구인지 생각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정에 다녀오게 됐어요. 친정엄마가 내 얼굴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내 얼굴이 왜 이렇게 말랐니? 눈 밑에 멍든 거 아니니?
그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나는 정말 울고 싶지 않았는데 엄마 앞에서만은 내 감정을 숨길 수 없었어요. 다시 시댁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 걸까? 나는 지금 누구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고 있는 걸까? 남편과 진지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밤늦게 아이를 재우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왜 항상 엄마 말만 믿고 나를 의심해? 왜 항상 나보고 참으라고만 해?
그는 대답했습니다.
넌 왜 그렇게 매번 문제를 만들어? 우리 엄마가 틀렸다는 거야?
그때 나는 확신했죠. 이 결혼에는 우리가 없다는 걸. 이 사람은 아들이지 남편이 아니었다는 걸. 시간이 흐르고 나는 점점 침묵하게 되었습니다. 그 어떤 말을 해도 돌아오는 건 변명이라는 타박이었고 내 아픔은 예민함이라는 이름으로 지워졌어요. 그리고 어느 날 나는 거울을 보았죠. 예전의 내가 아니었어요. 피곤하고 어둡고 웃음도 사라진 얼굴. 내가 너무 낯설었어요. 그날 밤 나는 결심했습니다. 지금 이대로 살면 나는 점점 사라지겠구나. 아내로서도 엄마로서도 며느리로서도 존중받지 못하는 삶은 더 이상 살아선 안 된다고. 나는 짐을 쌌어요. 남편은 묻지 않았죠. 왜 그러냐고도 돌아오라고도 하지 않았어요. 지금 나는 혼자 살고 있어요. 작은 월세방, 좁은 부엌, 오래된 전기밥솥. 하지만 이곳에서 나는 내 마음대로 커튼을 고르고 내가 먹고 싶은 반찬을 만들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요.
이 조용한 공간에서 나는 다시 나로 살아가고 있죠. 이 이야기는 나 하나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도 수많은 며느리들이 참는 게 미덕이라는 이름 아래 자신을 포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나는 말하고 싶어요. 우리는 며느리이기 전에 사람이다. 우리도 존중받아야 하고 사랑받아야 하고 무시당하지 않아야 한다. 남편이 아내 편을 들어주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니에요. 당연한 걸 당연하게 만들기 위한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용기는 내 감정을 외면하지 않는 것. 이제 나는 조금씩 웃어요. 비 오는 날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고 친정엄마와 김치를 담그며 웃고 밤하늘을 보며 그래도 나는 잘 살고 있다고 속으로 말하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지금 누군가의 며느리라면, 그리고 그 역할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이 아픈 건 예민해서가 아니고 당신이 힘든 건 못 참아서가 아닙니다. 당신은 충분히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감정을 지켜야 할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누군가의 공감은 또 다른 누군가의 용기가 됩니다.